그런데 이것은 그들이 모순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자기들을 치셨다고 생각을 했다면 자기들이 주님께 불순종한 것을 생각했어야 하는데 주의 언약궤를 가지고 오면 그것이 우리를 구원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주님과 상관없이 주의 언약궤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아니라 그 언약궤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결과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또다시 패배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들 진영 가운데 주의 언약궤가 들어와서 자기들을 구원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대거 공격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큰 살육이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 군대를 무참히 죽였던 것입니다. 십 절 말씀 끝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보병 삼만 명이 쓰러졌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신뢰했던 주의 언약궤도 빼앗겼습니다.